5절 경합범 나왔는데 3 7조 경합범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수개의 죄 또는 금고 이상의 형에 처한 판결이 확정된 죄와 그 판결 확정 전에 범한 죄를 경합범으로 한다. 뭐0 0 4년 개정 이렇게 나왔네요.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또 근데 여기에는 뭐그뭐 그뭐 시험에 좀뭐 집중적으로 나오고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그냥 가볍게 한번 뭐 읽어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뭐 38조 경합범과 처벌례 나왔는데 경합범을 동시에 판결할 때에는 다음 각호의 구분에 따라 처벌한다. 자, 여기 1호만 읽어 볼까요? 가장 무거운 죄에 대하여 정한 형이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인 경우에는 가장 무거운 죄에 대하여 정한 형으로 처벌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다음에 깨끗하게 한번 해 볼게요. 뭐, 이양다 읽어보지 뭐. 각 죄에 대하여 정한 형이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 외의 같은 종류의 형인 경우에는 가장 무거운 죄에 대하여 정한 형의 장기 또는 다액에 그 2분의 1까지 가중하되 각 죄에 대하여 정한 형의 장기 또는 다액을 합산한 형기 또는 액수를 초과할 수 없다. 다만, 과료와 과료. 몰수와 몰수는 병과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한번 읽어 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아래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예. 39조 한번 볼게요. 39조. 39조. 판결을 받지 아니한 경합범, 수개의 판결과 경합범, 형의 집행과 경합범. 자, 여기 읽어 볼게요. 1항. 경합범 중 판결을 받지 아니한 죄가 있을 때에는 그 죄와 판결이 확정된 죄를 동시에 판결할 경우와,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형평을 고려하여 그 죄에 대하여 형을 선고한다. 이 경우, 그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2항은 뭐 삭제. 그 다음에 3항. 경합범에 의한 판결의 선고를 받은 자가 경합범 중 어떤 죄에 대하여 사면, 또는 형의 집행이 면제된 때에는 다른 죄에 대하여 다시 형을 정한다. 그 다음에 4항 전 사망의 형의 집행에 있어서는 이미 집행한 형기를 통산한다. 그그 그렇죠? 예. 다음에 이제 어, 요거는 아셔야지. 40조는 하늘이 두쪽 나도 조문을 머릿속에 담아두셔야 돼요. 상상적 경합. 아주 중요하죠? 우리 시험장 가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죄수론에서 이게 상상적 경합인가, 이게 실체적 경합인가 맨날 헷갈리잖아요. 그죠? 상상적 경합의 이 상상이라는 한자는 말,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하다 할때 그, 그 있잖아요. 그 상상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개의 죄, 아한 개의 행위가 여러 개의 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가장 무거운 죄에, 어, 대하여, 대하여 정한 형으로 처벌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한, 어, 보면은, 지금, 행위는 한 개야. 근데, 여러 개의 죄에 해당되는 경우이죠. 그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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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설명할까? 어떤 대표적인 게 상상적 경우는 뭐가 있지? 예. 사람을 갖, 다 아니, 그, 저기, 뭐예요. 뭐가 있을까요? 어, 아, 이런 거 있겠다. 그, 저기, 절도범이, 절도범이, 어, 체포면탈의 목적으로, 어, 경찰관에게 폭행을 가하는 경우. 자, 이 경우에 봅시다. 그러면 일단 절도범이 체포면탈, 죄적인멸, 뭐 이런 거 뭐예요? 중강도죠? 그래서 중강도죄가 하나 성립하죠? 그리고 또 동시에 지금 그 대상이 누구예요? 경찰관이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관의 폭행을 가한 거기 때문에 공무집행 방해죄가 되죠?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상상적 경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중강도와 중강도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공무집행 방해죄의 상상적 경합이 나오겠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것 같은데요. 그래서, 뭐, 요 정도 정리하면 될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또 다, 밑에 한번 또 볼까요? 밑에. 음. 자, 이제 여기 3장, 형에 대해서 나왔네요. 좀 깨끗하게 해볼게요. 형. 제 1절, 형의 종리와 경중, 이렇게 나왔네요. 자, 요, 여러분. 그, 경찰 공무원 실, 시험 친다고 하면은, 적어도 적어도 형의 종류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돼 그죠 요거는 뭐 우리 고등학교 사회에 나오나 어쨌든 사회시험에도 이거 나오죠 그죠 이거 공부하셔야 돼요 이거 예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음 형의 종류 형의 종류는 다음과 같다 사형 그죠 이건 말죠 뭐 징역 금고 자격상실 자격정지. 그다음에 여기 벌금 구류 과료 몰수. 자, 요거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사형, 징역, 금고, 자격 상실, 자격 정지, 벌금 구류, 과료, 몰수. 입에 쫙 달라붙어 있어야 돼, 이게. 되셨죠? 예. 그다음에 그 아래도 또 한번 볼까요? 42조. 자, 42조 한번 읽어 볼게요. 42조. 징역 또는 금고의 기간. 징역 또는 금고는 무기 또는 유기로 하고 유기는 1개월 이상 30년 이하로 한다. 아유. 적어도 그러니까 징역 산다고 하면 얼마? 한달 이상은 돼야 돼. 그다음에 유기 징역 또는 유기 금고에 대하여 형을 가중할 때에는 50년까지로 50년까지로 한다. 그렇죠? 최대 몇 년? 50년까지. 야, 장난 아니다. 그렇죠? 자, 그다음에 43조. 형의 선고와 자격 상실, 자격 정지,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의 판결을 받은 자는 다음에 기재한 자격을 상실한다. 깨끗하게 할게요. 자, 공무원이 되는 자격. 그 다음에 공법상 선거권과 피선거권. 그 다음에 법률로 요건을 정한 공법상의 업무에 관한 자격. 그 다음에 법인의 이사, 감사 또는 지배인, 기타 법인의 업무에 관한 검사역이나 재산 관리인이 되는 자격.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아래 거 한번 또 볼게요. 아래 거. 자, 이거 깨끗하게 하고, 예. 뭐, 여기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될것 같고요. 예. 아, 그래도 2, 2조 읽어볼게요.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의 판결을 받은 자는 그 형의 집행이 종료하거나 면제될까, 면제될 때까지 전항 제1호 내지 제3호에 기재된 자격이 정지된다. 다만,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법률에 따른다. 그렇죠 자격정지 44조. 1항. 전조에 기재한 자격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정지는 1년 이상 15년 이하, 이하로 한다. 그죠? 1년 이상 15년 이하. 이것도 알아두십시오. 1년 이상 15년 이하. 2항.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에 자격정지를 변과한 때에는 징역 또는 금고의 집행을 종료. 여기, 넘어가 봐야지. 넘어가 봐야 되겠대. 종료하거나, 자, 여기, 면제된 날로부터 정지 기간을 기산한다. 저 여기 좀 끊어져서 좀 이렇게 설명할 때좀 힘들었는데. 자, 계속 볼게요. 깨끗하게 하고, 45조 벌금. 벌금은 5만원 이상으로 한다. 자, 얼마? 5만원인후 알고 계십시오. 5만원. 그니까, 95년에, 적 저기 됐는데, 최소한 벌금은 출발이 얼마예요? 5만원 이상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다만, 감경하는 경우에는 5만원 미만으로 할수 있다. 예, 알아두시고. 구류. 구류는 얼마? 1일 이상 30일 미만. 요거 알아두십시오. 1일 이상 30일 미만. 그죠? 그니까, 어, 30일이 안 되는 거야. 29일까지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47조 과료 과료는 2,000원 이상 5만 원 미만으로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여기 아래 볼게요. 이번에 국가직 시험에 여기 추징 나왔었죠. 그죠? 예. 자, 보겠습니다. 쭉 내려가서. 자, 볼게요. 48조 몰수의 대상과 추징. 범인 외의 자의 소유에 속하지 아니하거나 범죄 후 범인 외의 자가 사정을 알면서 취득한 다음 각호의 물건은 전부 또는 일부를 몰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네요. 자, 저는 이거 어떻게 암기했냐면 재생 취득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재범죄에 제공하였거나 제공하려고 한 물건, 생자 범죄행위로 인하여 생하였거나 취득한 물건, 그다음에 여기 재생 취득 자그 대가로 취득한 물건, 재생 취득 그죠? 대가로 취득한 거, 그다음에 어, 제1항. 각 호의 물건을 몰수할 수 없을 때에는 그 가액을 추징한다 그렇지 그 다음에 문서 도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 또는 유가증권의 일부가 몰수의 대상이 된 경우에는 그 부분을 폐기한 답니다좀 알아두십시오 폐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알아볼까요 뭐 조문 읽어주는 거니까 계속 뭐저 여기는 좀 재미없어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좀 필요한 걸 보시고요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읽어주는 건큰 의미 없어 그죠? 예, 아, 앞에 선처럼 막 설명해주고 이런 게 필요하지. 이거 읽어주기만 하면 뭔 재미가 있냐, 그렇죠? 예. 그래도 한번 뭐 읽어보시고요. 제목만 읽어볼게요. 49조 몰수의 부가성. 그다음에 제 50조 형의 경중. 요거 런 거는 좀 알아두면 좋겠다. 이랑 형의 경중은 제 41조 각 호의 순서에 따른다. 다만 무기금고와 유기징역, 무기금고를 무거운 것으로 하고 유기징 유기금고의 장기가, 유기징역의 장기를 초과하는 때에는 유기금고를 무거운 것으로 한다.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죠. 그 다음에 뭐 마지막서 뭐 사망, 뭐 여기 죄질과 법, 어, 범정을 고려하여 형중을 정한다. 이렇게 돼있고. 보시고. 그 다음 아래 또 봐야 되겠다. 형의 양정. 자, 요거는 중요하죠. 자, 요거는 중요합니다. 51조는 중요합니다. 양형의 조건. 자, 어 양형을 형을 정함에 있어서는 다음의 사항을 참작하여야 한다. 저는 어떻게 암기했냐면 연성지관동수결정 이렇게 했거든요. 자연연 연, 연령 그 다음에 성 성행 그 다음에 지능과 환경 연성지관동수결정 자 관계 피해자에 대한 관계 동기 그 다음에 수단 그리고 결과 그 다음에 범죄 후의 정황 이런 거를 다 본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양형의 조건에는 여기 1, 2, 3, 4호가 있다는 거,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기소유예를 할 때도, 그 다음, 그 사용되는 그 뭐라 그러죠? 양형의, 양형의 조건, 형법 제51조는, 검사가 기소유예 할 때도 요거를 참작해서, 기소유예를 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계시면 좋아요. 연성지간 동수결정. 그죠? 저는 뭐 옛날에 이거 엄청 다다다다 했었어요. 지금은 뭐 세월이 흘러가고 저기하지만 자 복계 52조 자수자복 죄를 지은 후 수사기관에 자수한 경우에는 자 중요하죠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임의적입니다. 그래서 자수자복 자수라는 건 스스로 수사기관에다가 자, 자기의 범죄 사실을 갖다가 말하는 거고 뭐 자복도 어떻게 돼요? 자기의 범죄 사실을 인정하는 거죠, 그죠자수자복이라고 합니다. 이항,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는 범죄의 경우에는, 어, 피해자에게 죄를 자복하였을 때에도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2020년 12월 8일, 전문개정 이렇게 나왔죠. 예. 그 다음 아래 가볼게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나왔네요. 53조. 53조, 정상참작 감경. 범죄의 정상에 참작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 형을 감경할 수 있다. 할 수도 있고 안할 수도 있어 임의적으로 되어 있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다음 54조 선택형과 정상 참작 감경. 뭐한 개의 죄에 정한 형이 여러 종류인 때에는 먼저 적용할. 그다음 뒤에를 볼게요. 형을 정하고 그 형을 감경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깨끗하게 하고 자 법률상 감경 55조 법률상 감경 법률상 감경은 다음과 같다 그죠 뭐 이제 이것까지 뭐 여러분들이 뭐 나오겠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그죠 예 그다음에 요거는 알아야 돼요 56조는 또 중요해 자 요거 56조는 강조드립니다 요거는 달달달달 암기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강조한 조문은 알고 계시고 그, 서, 그 굳이 크게 뭐 읽어주지 않고 하는 건 넘어가도 돼 그래서 우, 어 중요한 거를 좀 아셔야죠 시험에 잘 나오고 하는 거 56조는 예, 중요합니다 이것도 국가지에 시험에 나왔었죠 자 이것이 2020년 12월 8일 날 개정됐단 말이야 형의 형을 가중 감경할 사유가 경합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호의 순서에 따른다 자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자. 어, 1호는 각칙 조문에 따른 가중, 두 번째는 34조 2항에 따른 가중, 그 다음에 누범 가중, 법률상 감경, 그 다음에 경합범 가중, 그 다음에 정상 참작 감경. 그래서 저는 이거 어떻게 공부했냐면 두 문자 따서 이렇게 공부했거든요. 여러분도 뭐두 문자 따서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옛, 옛날에 뭐하고 바뀌었냐면 각 특로 법, 법경작 이렇게 암기했거든요. 근데 2020년에 법률이 개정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각, 저는 각제누, 이렇게 했어요. 각제누, 각제누, 그 다음에, 어, 각제누, 법, 경, 정. 각, 각제누, 각재누 법, 경, 정. 이렇게 암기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공부 어쨌든 순서 기억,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 나왔습니다. 국가직 시험에. 예. 다또 최근에 나왔으니까 또 앞으로 또 물어볼 수가 있어. 알아둬야 돼요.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자, 57조. 자, 57조, 58조. 아유, 더럽게 많네. 자, 57조. 57조. 어, 판결 선고 전에 구금 일수의 통산. 자, 판결 선고 전에 구금 일수는 그 전부를 유기징역, 유기금고, 벌금이나 과료에 관한 유치 또는 구류에 산입한다. 전항의 경우에는 구금 일수의 1일은 징역, 금고, 벌금이나 과료에 관한 유치 또는 구류의 기간이 1일로 계산한다. 그다음에 58조 판결의 공시 피해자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피해자의 청구가 있는 경우에 하나요 청구가 있는 경우에 하나한다고 나와 있죠. 청구가 있는 경우에 하나여예요. 피고인의 부담으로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항 피고 사건에 대하여 무죄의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무죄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하여야 한다. 다만 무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이 무죄 판결 공시의 취지의 선고에 동의하지 아니하거나 피고인의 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2014년 개정 3항 피고사건에 대하여 면소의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면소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할 수 있다 해서 또 역시 2014년 신설됐습니다. 예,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3절 선고위에 나왔는데 벌써 16분이야. 시간 계속 빨리 빨리 요구하고 맞춰야 되겠다. 여기까지 하고 여기 3절은 또두 번째 강의에서 할까? 그렇게 합시다.